자, 여러분, 저희가 지오메트리 대시 채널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네. 근데 처음 영상은 이제 지오메트리 대시로 하지 않고 언박싱으로 할 예정이고요. 근데 저희가 미리 비닐을 뜯어 놓긴 했어요. 네. 너무 꽁꽁 싸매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새로운 멤버를 보여줄 겁니다. 자, 새로운 멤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새로운 멤버인 김재은이라고 하고요. 저는 일본을 매우 매우 좋아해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잠시 후! 짜잔! 제가 일본에서 가차를 뽑아왔거든요. 가차는 뽑기 같은 그런 거예요. 이렇게 있고 얘는 두 개 똑같은 종류인데 제가 봤더니 이 핑크색은 무드등이더라고요. 무드등과 핑크색 무드등, 그냥 아닌 파란색. 이 정체 모를 거는 제가 까먹었어요.
네, 일단 무드등부터 해봅시다.
자, 무드등. 아니, 이건 무드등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했죠.
아, 이 주인공이었어요, 이게?
네, 캡슐 먼저 들어볼게요.
일단 캡슐 먼저 첫 번째입니다.
테이프 뜯어줘.
아, 테이프요?
내가 할게. 내가. 참고로 제 친구예요. 그냥 뜯어. 아, 지금 아니. 너 일본은 잘 모르는구나. 이렇게 한 번에 뜯어야지. 아, 뒤에도 있네.
뒤에도 있네.
자,
딱, 한 번, 딱, 두 번.
그냥 힘으로 뜯겠습니다. 뭐가 나왔어요?
오, 네, 이렇게 일단 나왔는데.
오! 자, 첫 번째, 오늘의 수확물. 첫 번째 수확물. 귀여운 토끼. 아, 먼작귀. 제가 잘 알아요. 얘가, 줘봐요. 얘가 그 하치와레고요. 얘가 치카와인가? 치카와.
치카와 맞아.
이고 얘가 우사기. 토끼가 우사기입니다.
근데 한국어로는 얘 치미카와고 얘 토끼돈.
맞아요. 일단 한국어로.
자, 그 다음에 얘.
한국어, 코리아.
그 다음에 얘.
배를 이 정체모를 얘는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얘인데.
제가 한번 찾을게요. 아, 일본어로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국의 책으로 번역된 거는 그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띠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
그 아이.
자, 일단
자, 뜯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받침대도 있어요.
이거 검열될 수도 있으니까 밑에서 자를게요. 밑에서. 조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잘려? 잠깐만요. 자르고 올게요.
자, 자르고 왔어요.
자, 자르고 이제 이거 다 모아놨는데 이제
가위죠. 자, 볼게요. 오늘 자, 첫 번째. 귀여워, 잠깐만.
치이카와.
귀여운 미니어처 치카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뭐죠?
귀여운 자, 하치바레 고양이에요. 하치바레가 이거 전투 하려고 이렇게.
근데
마지막은 우사기인데요. 면봉 같은 막대기로 하고 있습니다.
얘 있죠? 얘 초콜릿 먹던데 고양이 초콜릿 먹으면 죽는데.
얘는 만화예요. 자,
애니메이션에 근데 제작진이 얘 고양이 아니라고 밝혔어요.
아 그래요? 일단 얘는 정체모를 그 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아이라고 할게요.
이제 조립을 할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이걸 여기에다가 이제
조립조립. 자, 아니 막대 소개 안 했잖아. 이런 막대가 있는데 투명색 막대가 총 4개 있거든요.
큰 게 이제 이 정체물을 내고 이제 작은 게 얘네들의 전용인데요.
얘 거, 얘 발판도 있어요.
이거 각자 하나씩 막대가 있어가지고 이거 심지어 4개밖에 없어가지고 하나 잃어버리면 아주 그냥 하나를 찾아야 되는 엄청난 고생이 시작되기 때문에 만들 때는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얘 뭐야? 아, 잠깐만요. 제가 설명서, 설명서래. 아, 설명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뭐 하세요? 잃어버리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줘봐. 나 알았어.
됐다.
거기야, 맞아. 이렇게. 왜 안 되지? 일단 꽂고 있어.
잠깐만.
마용. 꽂고! 아, 이렇게 이게 잘 안 돼서 NG가 조금 많이 나오네요.
자, 일단 얘는 조립을.
얘는 꽂았고요. 아이고.
네, 근데 얘 이름 설명을 안 했는데 설명 좀 해주시죠.
얘 이름은 저도 모르고 일단 그 아이라고 만화에서 나왔거든요. 그 아이로 부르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치카고요. 전 치카밖에 몰라요.
하, 얘는 우사기입니다. 우사기를 먼저 꽂아볼게요.
우사기. 우사기는 여기 뒤에 먹이 사슬.
겁도 없이 이렇게
겁도 없이 뒤에서 이제
아이고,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크리티컬을 노리는. 참고로 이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심지어 투명이라 가지고.
잘 안 보여요. 아이고, 그럼 꽂아주세요.
네, 꽂아드릴게요.
자, 그리고 치이카 먼저 꽂을게요. 치이카와가, 자, 설명서 좀. 설명서가 참고로 있거든요.
설명서 확인.
치카와가
저기
이렇게.
구멍을 맞춰서 잘 끼워야 합니다.
근데 왜 뒤돌아보고 있지?
됐다.
이렇게 치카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치아레라는, 네, 고양이 같지만 고양이가 아닌 얘입니다.
하치와를 제가 꽂아볼게요. 고양. 자, 완성이었습니다. 요렇게 귀여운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이 캡슐.
캡슐. 짜라잔.
캡슐은 이제 뒤에 했고요.
아이고.
테이프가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테이프 뜨다 뜨당.
캡슐에 테이프가 없는 줄 알았어요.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매일 이쁘죠? 아, 그리고 다음 영상은 참고로 지메입니다. 지메. 이 떨어져요, 카메라.
네, 자, 이렇게 또 나왔는데,
나왔는데 두부가 있습니다. 두부가 있고요. 정체모를 팔, 저기요, 이거 봐봐요.
팔!
정체모들 팔에 달려있는 애들. 이 두부인데.
응?
두부 같습니다.
자, <laughs> 설명서가
뜯을게요. 가위. 가위로 자르니까 잘 잘리더라고요. 이렇게 두부, 팔 다리.
이렇게,
받침대도 있고요.
우와! 자, 받침대 있는데요. 네, 제가 진짜 뜯지는 않고, 네, 잘랐습니다. 이것도 받침대고요. 네, 여기에 쓰였던 이 받침대 맞습니다.
자, 이 정체물 팔에 붙잡혀 있는 우리 먼작귀 친구들. 근데 먼작귀, 참고로 먼작귀의 뜻은 뭔가 작고 귀여운 녀석이에요.
근데 그럼 먼저 귀녀인데 왜 먼저 귀냐?
저도 몰라요. 하하하.
네.
자, 이거 투명색 이것도 잃어버리면 안 돼요.
투명색 진짜 귀한 건데 이거.
귀한 거 아닙니다.
투명색은 이제 네, 여기 밑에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제 꽂는 게 입니다.
여기에 꽂는 겁니다. 받침대 어디 갔어요?
받침대 여기.
응. 자,
자, 얼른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꽂는 걸까요?
제가 꽂으면 제가 꽂도록 하죠. 네, 여기는 뭐 안 파여 있어가지고 편해요. 이게 되게 생각보다 너무 편해요.
이렇게. 근데 잠깐만요. 아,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제가 이거 봤거든요.
아, 자, 설명서 볼게요. 설명서. 설명서 여기 있거든요.
아, 잠깐, 받침대 붙었어.
이렇게네, 완성본이.
어.
얘가 여기에요. 얘.
얘가 이제 여기.
치이카와. 아, 근데 치이카와 여기 살이 뜯겼어.
어디?
불쌍해요. 아, 내가 잘못 꽂았네. 이렇게네.
자, 치카 꽂았는데 얘가 지금 좀
이상해요.
많이 이상하다. 아이고.
야, 투명색 어디 갔어?
어?
투명색. 아, 내가 꽂았구나. 나 잃어버린 줄 알았어.
<laughs> 꽂아. 잠깐만요. 줄 좀 풀고 올게요.
자, 좀 하고 올게요.
해야 될 것 같아.
나 제대로 꽂은, 이런 모습이거든요. 이러고. 그 다음에,
뭐야, 녹화되고 있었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거, 에이, 하치와랭!
하치 아래는 이제 앞에 있는 구멍입니다.
근데 이게 잘 꽂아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모양이 있는데, 모양을, 아이고, 잘 안 맞추면은 안 맞춰질 수가 있어갖고. 와이라노.
내가
됐다. 아!
<gasps>
잠깐만요. 다시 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엄청, 이게 힘들더라고요. 엄청 힘겹게 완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이거 진짜 만들기 난이도가 극악이에요. 극악.
맞아요. 자, 세 번째.
자, 그 다음에 이 파랑색을 까볼 건데요.
파란색은 이렇게 뚜껑이 열려 이상해요.
자, 그 다음에 아, 잠깐. 아, 병푸딩 같아.
아니, 이렇게 따는 거 아니에요.
푸딩. 아, 이렇게 따는 거요.
이렇게 따는 거예요. 바닥.
바다.
그리고 치이카와와 하치와레.
자, 치카 하치월에 그 다음에 꽃다발이 있고요.
그리고 배경.
자, 이렇게 있습니다.
뚜껑인데 하치와레 뚜껑이에요.
하치월에 뚜껑.
그리고 병.
치카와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치이카와는 여기 주인공 분홍색이 나올 것 같아요. 치이카와 분홍색 엄청나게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왜 이럴까요?
너무 미끄럽다.
미끌미끌.
동굴 안에 이제 꽃다발을 들고 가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동굴 안에 앉아서 왠지 꽃다발이랑 있는 그런 컨텐츠?
가위 좀 주세요. 가위 좀. 거미를 나갈 것 같아요.
그냥 금방금방 이거 자르면 되는데. 아, 그럼 조립하고 있을게요. 이렇게.
자, 조립하고 있을게요. 조립할게요.
아, 조립하는 거 이번엔 보여드릴게요. 이번 되게 간단해. 때문에 아, 이번엔 되게 간단해.
아니,
아, 이렇게, 야.
그럼 내가 했던 게 NG가 돼버리잖아.
짜란. 줘봐요.
내가 그냥 껐던 게 NG가 돼버려.
아, 빨리 줘. 아이, 내가 뜯을게요. 금방 뜯겨. 알겠습니까?
이거 다 먼저 깨요.
네.
일본의 그 이클립스를 20개 압축시켜 놓은 듯한 사탕이 있던데.
그래요. 이렇게 있고요. 꽃다발은 작아서.
저거 먹으면 이제 초반에는 너무 매워가지고 진짜 조심해서 먹어.
아, 맵진 않아요. 저기요.
이거네요. 이거네요.
예, 살면서 봐봐.
이거.
그건데, 잠깐만. 그건데, 오케이. 자, 귀여운 치카와가
자, 치카와 여기에다 꽂고,
이렇게 꽂아주고요. 하치와에도 꽂아볼게요.
하치와레는 내가
꾹 눌러. 야, 그렇게 누르면 안 돼. 야, 줘봐.
됐다.
된 거야. 그리고 꽃다발 꽂아볼게요.
꽃다발을 꽂아주고,
아이고, 하치와레가.
하치와레가 흐트러졌죠. 힘이 너무 센가 내가.
짜란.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귀엽죠?
자,
병을 꽂아줍니다.
핑크색 준비하고 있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자, 그리고 이건 아니에요. 이거 쓰레기야. 이 하치와레 뚜껑을
여기에다 달아주면, 와,
잠깐만요.
이거,
짠! 완전 예뻐, 진짜. 병. 이거는 퀄리티 좋은 것 같아요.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왜 이렇게 영혼 없이 말하죠?
자, 아니, 감탄하는 거예요.
마지막.
뭔가 좀 이상하게 보일지라.
자, 아니, 야, 화면 앞에서 해야죠.
자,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분홍색. 아이고. 얘는 치이카와만 있습니다. 그리고 의문의
이문의 버섯들.
버섯들.
자, 그리고 또 방금 전에는 치카와 뚜껑이었죠. 이번에는, 아니, 방금 전에 하치와리 뚜껑이었죠. 이번에는 치카와의 뚜껑입니다.
치이카. 그리고 배경인데 풀숲 나무 같아요.
아, 이거네.
네, 맞아요. 그거고요. 이 버섯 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 잘라볼게요.
뭔가 좀 별 같다, 이게.
맞아요. 별의 숲?
돈키호테에서 사온 건가?
돈키호테 아니에요.
그냥 일본에 있는 갸차지?
응. 네. 너가 소개해.
네, 이렇게
내가 자를게. 너가 소개해.
보따리 들고 있는 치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다 아니고 버섯 아닌가요?
보따리 아니에요? 누가 봐도 보따리인데?
아, 그래.
에이.
앞살이네.
보따리를 들고 있는데요.
그리고 배경.
배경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 어딨지? 아, 이 끝이구나. 자, 이렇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여기가 있는데 뒤에다가
얘는 조립이 진짜 짱 쉬워요.
아이고,
배경 꽂고 치카 꽂고 이제 병 닫으면 끝.
맞아요. 이렇게 있고 치이카 나왔거든.
치카는 이렇게
얘랑 얘랑 구멍 있는데
작은 게 이제 보따리 놓는 곳이고요. 긴 게 이제 치카 놓는 곳인데요.
맞아요. 이렇게 완전 예쁘죠? 그리고 아, 이거 안 뜯었구나. 안 뜯었군요.
생각해보니까 병뚜껑을 안 뜯어. 아, 너무 얼굴이 안 출연했나라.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제 병을 닫고, 아우.
이거를 병을 닫아주고 아이고, 돌려 돌려 돌려.
자, 이제 얘를 꽂아주면, 와, 이것도 퀄리티 진짜 예뻐요.
그리고 완성! 근데 얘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짜란.
얘는 무드등이네.
제가 불 끄고 올게요. 불 껐거든요?
자, 불을 끄면
밝게 빛납니다. 자, 오늘의 수확.
줄 안 보인다.
네, 이렇게 오늘의 수확물 제일 예쁜 것들, 그리고 조립하기 제일 힘든 것들 이렇게 모았고요.
자, 그 다음에 잠깐만요. 불 좀 켤게요. 이제 못 뽑은 게 뭐가 있나?
못 본 건 없고요. 딱 이렇게 못 뽑은 거, 못 뽑은 거, 못 뽑은 거 노란색인데
못 뽑은 거. 자, 못 뽑은 건 우사기와
하치와레 치이카와가 있는데요.
치카.
푸딩! 치이카와 푸딩에 갇혔어요.
근데 치카랑 우사기가 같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난 이거 아니거든. 아, 몰라.
그거 큰 거.
일단은 그냥 이렇게 일단은 오늘 영상은, 아, 여기 있다.
그 다음은 이제 얘 가운데 있는 얘인데요.
벌레인데 잠옷 입고 있어요.
근데 우사기가 잡혔어요.
잡혔는데 잡힌지도 모르고 있어요.
잡힌지도 모르는, 네.
우사기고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합시다.
자, 이제 다음 지오메트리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